안녕하십니까. 어, 전자공학과 유양모 교수입니다. 의료영상 시스템 연구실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료영상 시스템 연구실은 지능형 의료를 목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의과학, 인공지능, 신호 및 영상 처리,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융합하여 핵심 기술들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어, 현재 열다섯 명의 연구원들이 함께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연구실은 알관의 칠백십일 호에 있고요. 실험실은 떼일관의 천백삼 호와 천백사 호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현재까지 졸업생의 진출 현황을 보시면 현대모비스, 현대자동차, 엘지이노텍, 삼성전자, 엘지전자 순으로 어, 진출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오 년간의 연구 성과이고요. 특히나 저희 연구실에서는 향후 삼 년에서 오 년 동안에 병원에서 실제 의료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어, 기술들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진행 중인 프로젝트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연구했던 부분은 초음파 기반의 배치형 방광 모니터링 헬스케어 시스템입니다. 어, 지난 오 년 동안 저희들이 연구 개발을 진행하였고요. 관련된 기술을 기반으로 어, 이천이십 년에 실험실 창업을 하였습니다. 아래 보고 계시는 그림이 바로 현재 저희들이 개발했던 상품이 되겠습니다. 어, 특히 저희가 지난 십여 년 넘게 어, 유방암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는 기술들, 그런 시스템들을 연구 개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시변산란 현상, 그러니까 time varying한 어떤 특성들을 갖고 있는 어, 신호들을 분석해서 몸 안에 있는, 특히 유방에 있는 미세석회를 검출하고 이를 통해서 조기에 유방암을 검진하는 그런 기술들을 현재 정부 관리를 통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들이 기존에 있던 엑스레이 mammography와 삼 차원 자동 유방 초음파를 융합하는 신개념의 융합 영상 및 생검이 가능한 시스템을 개발 중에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에 어, 국내 시장을 비롯해서 해외 시장에 내놓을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함께는 General On-Chip 에이아이 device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기존에 굉장히 많은 딥러닝 네트워크들이 빠르게 변화하고 빠르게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요. 이를 reconfigure한 에프피지에이와 같은 하드웨어 아키텍처에 구현하는, 그래서 애플리케이션에 따라서 능동적으로 변화할 수 있는 새로운 아키텍처를 현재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중점 연구소 사업을 통해서 영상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뇌의 특정 분야의 약물을 저희들이 보낼 수 있는 그런 어, 약물 전달 시스템을 화공생명공학과 화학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디자인 프로젝트와 대학원 진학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료영상 시스템의 연구실의 인재상은 스스로, 더불어, 즐겁게를 요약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라는 얘기는 뭐냐면 어, 주도적으로 본인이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어, 학부 때처럼 수업에서 내용들을 던져주면 그 내용들을 받는 것들이 아니라요. 본인이 관심이 있고 흥미 있는 연구 주제를 찾아서 혼자 찾을 수 있고 선배들과 아니면 저와 함께 찾은 다음에 그거를 본인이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그 능력을 저희들이 배양할 수 있도록 지도를 같이 할 겁니다. 두 번째는 더불어입니다. 현재는 한 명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 굉장히 제한되기 때문에요. 어, 더불어서 선배들과 후배들 함께 모여서 해당하는 문제를 풀어야 하기 때문에 어, 협력에 관련된 스킬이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열정을 갖고 할 수 있는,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연구할 수 있는 우리 학생들을 선호합니다. 디자인 프로젝트 주제는 시스템 전 분야입니다. 의료기 분야이면 더 선호하고 있고요. 알고리즘, 그다음에 하드웨어 시스템 설계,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및 parallel 프로그램 관련해서 어, 모든 분야에 대해서 오픈되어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의료기기 분야이면 좀 더 저희가 선호하도록 하겠, 선호하겠죠. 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디자인 프로젝트에 지원해 주셔서 함께 연구할 수 있는 어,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질문이 있으시면 아래 메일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학교에 오시게 되면 알관에 칠 층에 오셔서 연구실 잠깐 들려서 함께 대화 나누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날씨가 이제 부쩍 더워지고 있는데요. 어, 더 힘내서 어, 사 학년 시간을 잘 보내도록 하시고 어, 기회가 되면 함께 보면서 얘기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